최근 일본의 유명한 가수의 발언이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을 했을까요? 한국에서도 300만 명을 동원하며 꽤 흥행에 성공했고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 영화 너의 이름은의 OST를 부르기도 한 일본에서 그룹으로 활동 중인 탑 가수가 최근 SNS에 큰 파장을 불러올 만한 글을 올렸으며 기사화돼서 많은 일본 네티즌에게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때는 한 정치 고위직 후보의 발언부터 시작됩니다. 해당 후보는 생명의 선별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생명의 선별이란 말 그대로 사람을 선별해 나라에서 육성하자라는 뜻으로 연예인이나 굉장히 똑똑한 사람, 어떤 분야에 특출난 사람들의 유전자를 나라에서 보존하거나 위에 해당되는 사람들끼리 결혼 혹은 나라에서 해당되는 사람들의 배우자를 선별하는 과정을 거쳐 국가에서 정해줘 뛰어난 2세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뜻인데요. 이 발언을 했을 당시에도 일본 내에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지만 좀 잠잠해지나 싶었더니 유명 가수가 이 발언에 힘을 실어주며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해당 가수가 올린 SNS 글들을 보면 오타니 쇼헤이 야구선수나 후지 소타 바둑기사, 아시다마나 배우와 같은 괴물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의 배우자는 이제 국가 프로젝트로서 나라가 전문가들을 모아 이것저것 따져보고 이들의 배우자를 나라에서 선택해야 된다라고 발언했습니다. 즉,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의 배우자를 나라에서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해주는 국가 프로젝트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한 거죠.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우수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을 국가가 관리하고 선정하겠다라는 발상은 실제로 옛날 히틀러 때 똑같은 생각을 했었고 몸소 실천으로 시설을 만들기도 했죠. 한 유명 배우는 이 발언을 보고 인간은 인간이다, 농작물이 아니다. 후천적인 노력을 모두 선천적인 유전자의 성과로 보는 것은 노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선 사람들에게 매우 무례한 말이다 라는 등의 이 가수의 발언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으며 오히려 반대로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일본은 모든 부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하락하기 시작했고 그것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우수한 사람끼리 만나 후세라도 옛 영광을 다시 재현하도록 해야 한다. 천재와 천재가 만나면 2세도 천재일 것이고 그 2세는 또 다른 천재와 만나 슈퍼 천재가 나올 것이다. 발전을 위해서는 꼭 해야 하는 일이다. 등에 찬성하는 쪽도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비슷한 연구를 2012년 8월경에 중국에서 야심찬 포부와 함께 시작한 한 프로젝트가 이제 곧 몇 개월 후면 데이터 분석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해당 프로젝트 발표 당시에도 수많은 과학자들에게 시급한 사회적 이슈를 팽개치고 쓸데없는 짓에 시간을 낭비한다라는 소리를 들어왔었죠.
해당 프로젝트의 내용은 똑똑한 사람들 중에서도 똑똑한, 흔히 1%의 1%인 사람들의 DNA와 유전체를 검사해 정말 슈퍼 유전자, 천재 유전자가 있는지 검사하는 건데요. 만약 해당 유전자를 찾게 되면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내 아이가 천재인지 아닌지 미리 알아볼 수 있거나 천재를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해지죠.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은 인류가 하면 안 되는 것 중 하나라며 위험한 발상이라고 입을 모아 말하기도 하며 당장 중단해야 된다고 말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불가능할 거라며 시간 낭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일본과 중국의 유전학적 접근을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찬성, 반대, 혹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한 사람이 말했죠. 지식과 지혜는 다르다. 모자람을 경험한 사람만이 이해를 얻는다. 그럼 일본 유명 가수의 발언과 기사를 본 일본 네티즌들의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데스티니 계획인가? 나쁜 유전자 배제법? 적어도 저 가수 거는 필요가 없어. 해야 될 것과 하면 안 되는 것도 구별 못하는데 우린 이미 너무 오랫동안 퇴화되고 있었기 때문에 늦은 거 아닐까? 나는 격렬하게 찬성한다. 50년을 살면서 한국에게 무시당하는 날이 올 줄 몰랐어. 이런 날이 지속될 바에 지금부터라도 국가에서 관리하는 것이 맞겠지. 뛰어난 인간을 늘리고 싶다면 교육 환경의 정비에 자원을 투입해라. 미래를 만드는 것은 교육만큼 중요한 게 없어. 당장 한국만 봐도 나는 옆 그곳의 모든 것을 싫어하지만 딱 하나, 교육에 투자한 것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다. 중국도 교육이 발판이 되었기 때문에 급속도로 성장한 거야. 정말 교육이 중요함. 무슨 소리야. 교육을 해도 머리가 나쁘면 받아들이지 못해. 머리가 좋은 사람이 교육받는 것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교육받으면 누가 더 빠르게 성장할지 모르겠어? 맨날 애니메이션만 보니까 현실이 애니메처럼 가능할 거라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실제로 불가능한 방법은 아니야. 하지만 반대로 우수한 사람과 우수한 사람이 만났는데 우수하지 않으니 유별나게 발달할 수도 있어서 많은 연구가 필요할 뿐. 진지하게 효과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 정말 궁금해. 만약 그렇다라고 한다면 나는 어느 정도 동의해. 뛰어난 사람의 2대 3대가 모두 뛰어나다는 것은 실제로 연구 결과에 있어. 단순하게 너의 외모와 성격을 누구 닮았는지 생각해봐. 이것은 어려운 문제야. 윤리적이냐 혹은 합리적이냐의 선택이야. 이미 해외에서도 똑같은 주제로 토론이 있었고 결국 윤리적으로 결론이 나서 중단됐지. 굉장히 모순적이다. 뛰어난 유전자를 몰려주는 것을 인간이 동물에게 제멋대로 해놓고 왜 정작 인간만이 예외인가? 한국인의 것처럼 모든 인류에 해밖에 없다고 의학적으로 드러나는 것도 있지. 확실히 그 사람들 것은 피하고 싶다. 이 논리대로면 분명 나라의 발전을 책임지겠지만 그 사람들의 행복은 누가 책임져?
마음은 없는데 재미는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 궁극의 인간을 만들어 그 외 사람들이 저항하는. 그것은 이미 실행되고 있다. 자본주의. 솔직히 필요하다. 우리 몸에서 옆 그곳의 것들을 모두 사라지게 할 필요는 있으니까. 무서운 소리야. 그렇게 되면 지구는 가장 뛰어난 한 명의 인간만이 존재하면 된다. 무한히 복사하면 되니까. 하지만 100명이 시험 보면 100명 모두 100점을 맞는다면 의미가 있을까? 정말 신을 만들어낼 작정인가? 삶이란 모자란 점을 평생 동안 채워가는 과정이야. 그 과정을 모두 스킵한 상태로 태어난다면 삶의 의미가 있을까? 어쩌면 이미 한국은 실행하고 있을지도. 우리의 한참 못 미치던 곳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성장했는지 봐. 분명 비슷한 프로젝트가 있었을 거야. 정말 단순한 사람들, 이 정도밖에 생각하지 못하는 거야. 이래서 한국에 무시당하는 거야. 태어나서부터가 아닌 후에 노력으로 성과를 낸 사람들은, 재능은 없지만 시간과 땀이 결과물을 만들어낸 사람들은, 이 사람들도 우수한 유전자 탓이라 말할 거야. 너가 더 단순해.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해도 천재는 이길 수 없어. 천재도 노력할 테니까. 뛰어난 유전자란 존재하지 않아. 자신이 직접 기른 능력만이 존재하지. 지금은 무리겠지만 짧은 미래에는 분명 실행될 거라 생각한다. 아마도 처음은 우리 옆 그곳이겠지. 이미 한국인의 유전자에 대한 연구로 다른 사람보다 낫다는 게 결과로 나왔으니 과거에 필요하지 않던 부분이 현대에 필요한 부분일 수 있고 반대인 상황도 있겠지. 근데 이런 것들을 무시해? 대체 우수한의 범위는 어디까지야? 그것을 과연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